이번 대회에서 주목해야 할 선수는 우리에게 큰 기대와 믿음을 주고 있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꽉 잡아 윤기. 새로운 대회가 하나 생겼습니다. 쇼트트랙에서 4대륙 선수권이라는 대회가 쇼트트랙에도 이제 생겼어요. 올해부터 이번 주 주말에 유럽 국가를 제외한 나머지 나라가 모여서 대회를 치르는 선수권 방식의 대회입니다. 이게 왜 생겼냐면 먼저 피겨스케이팅에서 먼저 생겼는데, 피겨스케이팅에서 유럽 선수들이 강세를 많이 보이다 보니까 그 대회의 경쟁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유럽을 제외시킨 다른 나라들을 모아서 이렇게 선수권 방식으로 대회를 만들었습니다. 4대륙 선수권 어떻게 진행이 되나? 세계 선수권과 같이 개인 등수에 따라 점수가 매겨지고 각 종목의 점수를 합산해서 토탈 점수가 가장 높은 상위 3명의 선수를 가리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세계 선수권과 동일합니다, 여러분. 500, 1000, 1500 종목에서 상위 랭킹 1등부터 8등까지가 3000m 슈퍼파이널에 출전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 그 3000m까지 뛴 점수를 합산해서 종합 순위가 매겨집니다. 손성계주에 대한 월드 챔피언을 가리는 종목이 있고, 그리고 남자 5000m, 여자 3000m 계주의 우승자도 가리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 4대륙 선수권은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열리고 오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3일 동안 경기가 치러집니다. 경기 방송은 SBS 스포츠에서 오는 12일 일요일 3시 50분에 방송할 예정이니까 꼭 여러분들 챙겨봐 주시기 바라겠고, 쇼트트랙 왜 새벽에 하지? 재밌는데? 아 맞다. 캐나다에서 하지. 캐나다에서 새벽에 하니까 여러분들 조금 졸립지만 그래도 진짜 쇼트트랙의 매력, 그리고 쇼트트랙 직관은 못하지만 그래도 TV로 보면 진짜 쫄깃쫄깃하잖아요. 그 경기를 놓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놓치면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주목해야 할 선수는 우리에게 큰 기대와 믿음을 주고 있는 우리 황대헌 선수. 월드컵 1, 2차 때 보여준 퍼포먼스로 보면 4대륙 선수권에선 더 좋은 퍼포먼스가, 왜냐면 선수들은 시즌을 준비하면서 게임 감각이나 점차적으로 좋아지기 때문에 더 멋진 경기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 취약 종목인 500m 종목에서 아마 우승을 안겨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아무래도 황대헌 선수가 스피드 좋지, 추월 능력 좋지, 스타트 좋지, 그리고 피지컬 좋지, 긴 말 필요 없지 않습니까? 가슴이 답답할 때 황대헌의 경기를 보자. 가슴이 그냥 뻥 하고 뚫립니다, 여러분. 황대헌 선수 주목해 주시고, 박지현 선수는 저와 비교하기에는 조금 더 멋지고 대단한 선수지만 저처럼 명확한 플레이 그리고 쇼트트랙 같은 경기를 하기 때문에 그 선수의 경기를 보면 심장을 쫄깃쫄깃하게 만들고 마지막에 추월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우 저 자식 정말 내 심장을 쫄깃쫄깃 주물럭주물럭 하는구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 만드는 아주 재밌게 스케이팅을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우리 이 선수의 스케이팅을 한번 지켜보자고요. 자, 이제 여자 선수로 넘어와서 우리의 국보와 우리의 국뽕을 그냥 딱딱 만들어주는 우리 최민정. 최민정 선수가 사실 올 시즌 들어와서 부상 악화나 이런 것 때문에 팬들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운 경기를 보여줬는데 월드컵 경기를 치르는 모습들을 보면 점점 좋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최민정의 경기에 조금 더 기대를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여왕의 귀환 우리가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답답한 가슴 최민정이 뻥 뚫어줄 겁니다, 여러분. 자, 언제라고요? 일요일 11 새벽 3시 50분 최민정 경기 본방사수 합시다. 자, 그리고 지금 대표팀의 맏형 김아랑. 자, 아주 든든하죠? <laughs> 넓은 어깨를 가진 우리 김아랑 선수. 사실 그 선수 저보다 넓은 어깨를 갖고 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막내 김아랑이 이제는 우리 어린 선수들을 이끌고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김아랑 선수 요번 시즌을 좀 쭉 통틀어 보면 아쉬운 경기도 있지만 개인전 금메달을 6년, 5년, 4년, 3년? 몇 년 만에 땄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선수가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김아랑 선수의 경기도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그녀의 미소처럼 예쁜 스케이팅 할 거라고 예상하니까 그런 예쁜 스케이팅 기대해 주시고, 우리 또 빼먹을 수 없죠. 우리 막내, 우리 막둥이, 우리의 귀염둥이 막둥이 서휘민이, 우리 단거리 기대주 박승희 이후에 단거리의 기대주 우리 서휘민이 폭발적인 스피드와 그런 순발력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휘민이가 풀어가는 그런 경기 스타일을 보면 어린 선수가 저렇게 해내다니 정말 진짜 난 너무 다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우리 막내의 저력, 막내의 막내 같지 않은 그런 자신감 있는 플레이, 등딱지에 로켓을 단 것 같은 그런 경기, 그런 스피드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휘민아! 우린 13살 차이 나기 때문에 너한테 직접 얘기하지 않을게. 너는 잘할 거라 믿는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4대륙 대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제가 이야기한 것 중에 틀리거나 조금 부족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핑고정 간다! 핑고정 가자! 핑고정 가면 뭐 여러분들 기분 좋지 않겠어요? 여러분, 제가 틀린 부분 댓글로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꽉 잡아 윤기.
나라면 사대륙 선수권 곽윤기 선수가 없어갖고 정말 재미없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아쉬워요. 그런 정말 부끄러운 댓글을 달아주신다면 <laughs> 제가 <laughs> 핑고정.
꽉 잡아 윤기.